아, 슬램덩크 잘해 내가. 북산이지. 어, 북산. 가자. 커닝슛 좋아. 서태웅 좋구요. 와, 가로채, 가로채기 진짜 야무졌다. 아, 씨. 그렇지, 리바운드왕 강백호. 정대만 삼 점. 그렇지. 불꽃 남자 정대만. 족밥년. 블락슛 좋고. 정대만! 야, 채치수 리바운드 좋구요. 완벽해, 완벽해. 아! 아, 씨. 그렇지. 그래도 어우, 좀 잘 깼죠. 첫 판은 여러분들 가볍게 이렇게 이겨줘야지. 십삼 대 육 완벽한 스코어였고. <laughs> 소크 수비만 좀 하면은, 음. 저 새끼 봐라. 와! 클린! 역시 정대만! 삼 점 슛은 정대만이지. 어? 어우, 저 새끼도 뭐야? 아! 씨. 저 앵경접이 저기, 씨. 캬! 정대만 삼 점 슛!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 그렇지, 블락슛 좋아. 어? 야, 엘리오브 뭐야, 이거, 이 새끼들. 아, 씨. 길. 아, 블락. 야, 뭐야, 십사 대 십사. 존나 치열하네. 아! 아, 동점이야, 씨. 야, 이거 연장전이지, 그럼.
광우아사바리님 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와!
그렇지. 아, 저기서 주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아, 씨. 아, 오 초다, 씨부레. 아, 또, 또 연장이야? 야, 연장전 안 줘? 이건 아니지, 이건. 아, 여러분들 이거 좀, 어, 얘, 얘가 이거 좀 팀이 너무 안 좋아서 그래. 역시 해남이지. 어? 농구는 해남이지. 해남이지. 전호장 씨부레 슈퍼덩크 한번 가야지. 신준섭 삼 점. 존나 깨끗하지. 삼 점 슈터 신준섭. 캬! 덩크슛 좋아. 야, 앵경. 얘도 이거 원래 삼 점 슛 존나 잘 넣어. 그지? 캬! 슈퍼 덩크! 와, 전호장이 덩크는 제일 멋있지. 와, 미쳤네. 아, 그래도 일단 첫 판은 가볍게. 어? 역시 슬램덩크. 저 새끼들도 존나 센데. 크, 전호장이 에이스야, 거지. 아, 이 새끼 니가 리바운드를 왜 뛰어? 아이. 어? 아! 아, 저, 졌다, 씨. 캬! 마이클 조단 덩크 아니야, 이거, 얘들아. 캬! 아, 전호장 덩크. 미쳤네.
그렇지. 어, 요번에는 그래도 두 판 깼네. 음? 어, 앵경 저 새끼 저 삼 점슛 존나 저 부정확한데? 어? 야, 북산이다. 너네 뒤, 너, 너네 뒤졌어. 북산은 씨부레 이거 선왕밥이지. 아! 그렇지! 앵경 홍익현 삼 점 하나 가지고. 오, 뭐야, 황백호.
님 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어! 어, 뭐야, 이 새끼. 아이씨. 아, 이게 뚫려? 이 새끼 봐라, 공 돌리네? 그렇지. 어! 야! 뭐야! 그렇지. 어우, 씨부레. 아! 들어가면 좆된다. 아, 씨부레. 아, 비겼어. 아, 씨. 신준섭, 좋아. 와, 이정환, 그렇지. 아, 왜 덩크 안 해? 그렇죠. 완벽하고요. 이정환이 개사기. 이게 설마 들어갈까? 이 씨부레. 그래도. 야, 이번엔 그래도 세 판까지 클리어 잘했고요. 야, 스테이지 사. 이거 몇 판이 끝판이더라? 캬! 신준섭 역시 삼 점 슛은 무조건 신준섭. 와! 이 새끼 덩크슛 뭐야? 누워서 있네. 야! 트위스트 덩크! 역시 이정환! 김수겸은 이정환한테 안 되지. 와, 뭐야, 이 새끼. 덩크슛 존나 멋있게 넣는데?
야, 이 새끼 미쳤네! 어! 뭐야! 와, 가로채기 봐! 아! 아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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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호장! 그렇지! 좋았어. 마지막 회심의 전호장 덩크. 지렸구요. 바로 이거지. 감이 안 왔지. 어, 북산 또 만나? 와, 이거 아예 덩크샷 못 막네. 아, 이정환 역시 좋구요. 오, 좋아. 이 새끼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아! 아! 턴오버, 아씨. 어? 극장골 역시 시불의 전호장. 어, 겨우 이겼네요, 여러분들. 아, 파이널 스테이지 능남. Good. 와, 파이널 좋아. 아, 어, 어, 어우씨. 어? 뭐야? 야, 중간에 파리채로 쳤잖아. 어, 뭐해? 이런 실수를, 아, 졌다, 씨. 와, 그렇지, 막았어. 야, 이거 렉이다, 이씨. 어, 씨발, 이게 왜 안 막혀? 아, 말도 안 돼, 씨.
그렇죠, 민철! 야, 이번에 무조건 잘 막아야 돼. 오! 이거지! 봤죠, 여러분들? 마지막 이 집중력. 와! 이걸 여러분들 이렇게 처음으로 게임이란 걸 해서 끝판을 깨보네요. 어땠어, 얘들아? 어? 잘했지? 요거는 이름 좀 새겨줘야지. P K 박광우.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거다. 박광우 일 등 아주 좋고요.